강지현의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하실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 참여 가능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리플코인인데요. 내일 새벽 금리 결정 이후 파월 의장 연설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금리 결정은 동결로 거의 확정적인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 기자회견이 지금 현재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시장은 지금 현재 경계감을 가지면서 지금 움직임 나아지고 있는데요. 오늘 날짜 crypto 공포 탐욕 지수는 전날보다 일 포인트 내린 육십을 기록했습니다. 투심이 여전히 탐욕 단계로 유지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내일 예정되어 있는 이 연준의 금리 결정 이후에 이 에프오엠씨 기자회견에 따라 시장에 어떤 흐름이 만들어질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 날짜 기사를 통해서 리플이 폭락 가능성 경고에도 올해 리플의 가격이 폭발할 것이라는 강세론이 나와줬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지 말씀드릴 거고요. 리플의 상승 재료로는 바로 에스이씨와의 소송 결과가 있죠. 그래서 리플 소송 관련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영상 시청하기 앞서 리플 관련된 자료와 글로벌 거시 경제에 대한 자료 즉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숫자 영 번 보내주시거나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난 영상에서 근원 피씨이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대에 진입하면서 연준이 그렇게 중시하던 물가 지표가 이 퍼센트대에 지금 진입했다라고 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삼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발생한 부분이었었는데요. 하지만 오늘 날짜 기사를 보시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낮아진 부분입니다. 삼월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 시장은 오십 대 오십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만큼 시장은 연준 의장의 발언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시면 지난해 사 분기 미국의 지디피는 연말 소비 호조에 힘입어 전문가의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삼 점 삼 퍼센트의 성장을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미국 경제가 고물가, 고금리 속에서도 이 같은 경제 성장을 이룬 원동력은 실업률이 삼 점 칠 퍼센트라는 완전 고용에 가까운 노동시장의 분위기 속에서 소비자들은 지출을 늘렸기 때문이다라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즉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는 지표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부분이지만 여전히 고금리, 고물가 속에서도 소비자들이 지출을 늘린 것과 실업률이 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은 부분에서 견조한 경제 성장률을 보였다라는 부분인 거죠.
오늘 새벽에 있었던 경제지표 발표를 보시면요. 십이 소비자 신뢰지수는 예측치보다 소폭 하회하는 수치를 나타냈고 미 노동부가 공개한 구인 이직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십이월 구인 건수는 구백삼만 건으로 전월 대비 십만 건이 증가하는 수치를 나타냈습니다. 다만 구인 건수는 전달보다는 소폭 늘었지만 지난해 이십이 년도 천이백만 명을 정점으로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는 수치입니다. 이에 따라 미국 고용시장이 견조하지만 조금씩 냉각되고 있음을 나타내는데요. 고용지표도 어느 정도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시장의 금리 결정에 있어서는 금리 인하에 대한 시점을 늦춰둘 수 있는 부분으로 작용한다 말씀드렸었는데요. 최근 이러한 실적들이 조기 금리 인하 시점을 냉각시키는데 한몫을 한 만큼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에 주목해야 하는 요인입니다. 오늘 날짜 리플의 기사를 보시면요. 리플 폭락 가능성 경고에도 올해 엑스알피의 가격이 폭발할 것으로 이 강세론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먼저 bear flag 패턴은 지금 잠재적인 하락을 의미하며 오월, 유월에 낮은 추세선을 결정적으로 하향 돌파할 경우 영 점 이사 달러까지 오십오 퍼센트 하락 위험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다음으로 리플이 이천사백칠십오만 달러의 이체를 포함해 거래소로 대규모 엑스알피의 이체는 이 엑스알피 보유량의 분포 변화와 일치하며 이는 고래들의 매도 또는 재분배를 나타낼 가능성이 있다라는 설명입니다. 데드크로스 역시 짧은 기간에 head and shoulder 패턴이 형성되면 삼월 또는 사월까지 영 점 삼사 달러를 목표로 추가 매도 압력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분석했는데요. 마지막으로 분석가들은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소송이 현재 진행 중이기 때문에 리플 현물 상장 지수 펀드가, 즉 이티에프가 출시될 가능성이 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비해 리플에 대한 수요를 약화시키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분석된 내용은 하락 가능성을 시사하긴 하지만 꼭 여기 라인까지는 내려간다라는 의미는 아니죠. 추세선 아래로 내려갈 경우 이런 가격까지 하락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폭락 가능성에도 올해 리플의 강세를 보일 것이라는 전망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요. 내용을 보시면 암호화폐 전문 매체 크립토 포테이토는 일월 리플의 가격이 조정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징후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리플이 잠재적으로 긍정적일 수 있음을 나타낸다며 강세론에 힘을 실었습니다. 주요 원인으로는 이천이십삼 년에 리플이 세 번의 중요한 승리를 거둔 에스이씨와의 소송 완료, 사월 달에 정식 판결이 마무리가 되죠. 특히 영국과 아시아 그리고 아프리카 및 기타 지역에서 리플 연구소의 글로벌 파트너십이 증가했고 백억 개의 엑스알피 토큰 하드 캡과 추가 디스플레이션 지원을 위한 이 소각 메커니즘을 갖춘 리플의 공급 설계, 경쟁사에 비해 저평가된 리플의 분산원장 기능, 그리고 평균 거래 수수료 영 점 영영일사 달러로 국경 간 결제의 비용 이점을 제공하는 점, 에스이씨 소송이 해결되기 전인 이천이십사 년도 리플의 기업 공개의 가능성, 그리고 역사적으로 암호화폐 분야의 장기 강세장과 연관된 올해 비트코인의 사월 반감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을 종합해 볼 때 엑스알피의 가격이 폭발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했습니다. 현재 알트코인들의 대장 코인들을 보시면요. 다시 다들 상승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리플만 그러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 또한 낮은 수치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움직임에 맞춰서 대응해 나가셔야 되는데요. 내일자 파월의장 연설에 맞춰서 또 한번 시장은 변동성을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섣불리 들어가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내일 날짜 새벽 파월의장 연설 이후 번역 자료 바로바로 공유 드리면서 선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숫자 영 번 보내주시거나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무료로 입장하셔서 우리 리플 실시간 대응 자료뿐만 아니라 장기 포트폴리오와 단기 포트폴리오를 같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리플은 장기적으로 두고두고 매집해 나가야 되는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렸던 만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단기 종목으로 시드 확보하셔서 또 한번 우리 리플이 저점이 왔을 때 물량을 계속해서 확보해 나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단기 종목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같이 공유 드리고 있고요. 수익이 나면 다른 종목으로 실시간으로 변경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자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숫자 영 번 혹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정식 재판 일정이 사월에 예정되어 있는 가운데 미 법원이 리플사와 에스이씨의 합의안을 올해 이월까지는 마련하라라고 했었었죠. 이 소송 관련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소송이 어떻게 흘러왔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에스이씨가 리플을 상대로 이렇게 증권법 위반으로 제소를 했었죠. 삼 년이라는 소송을 이어오면서 작년 칠월 십삼일 날짜로 약식 판결에서 리플이 일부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기간 판매에 대해서는 증권이라고 판결을 받은 부분이고요. 이 차 판매에 대해서는 비증권이라고 판결을 받았었죠. 이 기간 판매에 관련한 부분은 이 하위 테스트를 통해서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이 분명한 이 투자 계약에 해당한다라고 해서 증권으로 판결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차 판매에 대한 부분은 거래소를 통해서 알고리즘 판매분으로 이 블라인드 방식으로 판매가 됐기 때문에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을 명확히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위 테스트를 통해서 증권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게 되는데요. 이 차 판매에 대한 부분은 이 세 번째 하위 테스트의 요건에 충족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타인의 노력에 따라 수익이 발생하려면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이 명확해야 하는데 블라인드 방식으로 판매가 됐기 때문에 증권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즉 리플의 증권성은 판매 방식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판례를 만들어낸 상황이죠. 앞서 올해 이월 합의안을 마련하라고 한 내용은 바로 이 기관 판매분에 대한 내용인데요. 법원에서는 이 기관 판매분에 관련해서 리플이 증권으로 인정을 받은 셈이기 때문에 에스이씨가 리플에게 어떤 법적 조치를 취하겠느냐, 그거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법적 조치는 바로 이 벌금입니다. 그래서 에스이씨가 리플에게 처음 제시한 벌금 금액은 이렇게 칠억 칠천만 달러를 요구했었는데요. 이 금액은 리플이 그동안 기관들을 대상으로 판매한 전체 규모인데요. 그런데 친리플 변호사의 입장을 들어보시면 이 에스이씨의 관할권은 미국 내로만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엑스알피 판매의 대다수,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이 미국 외 지역에서 일어났다라는 걸 미뤄볼 때 미국 내에서 판매된 기관 판매 액수에 해당하는 금액만이 이 벌금으로 책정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라는 건 구십 퍼센트 이상은 벌금에서 제외가 돼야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최근 에스이씨가 리플에게 어떤 걸 요구했냐면 바로 이 재무제표와 기관 대상으로 판매한 이 엑스알피 판매 계약서를 모두 작성하라라고 요구를 한 거죠. 이렇게 두 차례나 법원에게 요청을 한 부분인데요. 에스이씨 입장에서는 이 재무제표와 판매 계약서가 향후 과태료 액수, 그러니까 벌금이죠. 벌금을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입장으로서 지금 요구를 했다라는 겁니다. 에스이씨는 법원이 강제 명령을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 과태료 부과 과정에서 관련 증거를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리플은 법원에 이 기관 대상 엑스알피 판매 계약서 및 작성 명령 요청에 대한 반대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스이씨는 뭐냐면 리플의 재정 최대치를 과태료로 때려서 벌금을 최대한으로 뽑아 먹겠다라는 거죠. 리플이 잘못한 건 기관 판매에 대한 판매분인데 리플 전체 사업 금액에 따라서 벌금을 책정하겠다라는 건 어불성설이죠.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리플 입장에서도 이 반대 의견서를 제출한 거죠. 이건 법원에서도 에스이씨의 입장을 들어줄 수도 없을 뿐더러 그렇게 되지도 않을 겁니다. 결국 이러한 에스이씨의 법정 대응 절차들이 계속해서 삐걱삐걱 소리가 나고 있고 비트코인 또한 최근 조정 장세를 겪으면서 리플 또한 가격 하락 흐름을 면치 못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미 기관 판매에 대한 부분은 벌금 책정 단계에 있고 사월 정식 판결 역시 이 차 판매에 대한 결과만 이 배심원 판결이 남아 있습니다.
이미 작년 약식 판결에서 이 차 판매에 대한 부분은 증권이 아니라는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이 사월 정식 판결에서도 비증권 판결을 받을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중요한 건 이 판결 이후에 에스이씨가 과연 리플을 상대로 또다시 항소를 진행하냐 마냐 이 부분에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를 상대로 미등록 거래소 운영 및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에 대해서 소송을 진행하고 있죠. 지난 십팔 일 구두 변론이 진행됐었습니다. 소송 내용에서도 미등록 증권에 해당한다라고 지적했던 그 토큰들 목록 중에는 리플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부분이죠. 즉 에스이씨도 이미 이 차 판매 엑스알피 자체 토큰에 대해서는 비증권임을 인정한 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더 주의 깊게 볼 수 있는 부분은 이 알트코인에 대한 증권성 여부, 이 부분에 대한 법원의 생각이죠. 해당 구두 변론을 통해서 판사는 이 소장에 명시된 토큰 발행사가 증권법을 위반했는지 여부를 물었고, 코인베이스 측은 해당 토큰들은 컴퓨터 코드로 구성되어 있으며 증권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반론했습니다. 하지만 에스이씨는 브리핑에서 이 하위 테스트, 앞서 말씀드렸던 리플 판결에서도 이 하위 테스트가 적용이 됐죠. 이 하위 테스트의 법적 근거에 대한 반대 의견을 제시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아울러 일부 amicus brief, 즉 코인베이스 측 사람이죠. 이 amicus brief는 에스이씨보다 더 훌륭하게 디파이나 staking을 설명했다라고 합니다. 이후 판사의 의견을 보시면요. 기존 에스이씨의 증권법이 지나치게 광범위한 것이 우려스럽다. 이 경우 비니베이비, 인형 등 수집품도 증권 정의에 부합할 수 있다라고 말했으며, 에스이씨가 문제 삼은 코인베이스의 staking 서비스에 대해서는 에스이씨는 staking이 미등록 증권 서비스 제공이라고 불만을 제기했지만 이는 가장 전통적인 투자와는 거리가 멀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천구백삼십삼 년 증권법은 구십 년 동안 잘 작동했지만 지금은 새로운 도구와 새로운 것들이 생겨났기 때문에 재검토가 필요하다라고 밝혔습니다. 미 정부에서도 현재 암호화폐를 바라보는 시각들이 이제 달라지고 있습니다. 에스이씨가 무분별한 소송 때리기식 규제가 아닌 명확한 규제가 확립돼야 된다라는 소리가 지속적으로 커지고 있는데요. 낡고 오래된 증권법이 아닌 이제 새로운 화폐가 생긴 만큼 그에 걸맞는 정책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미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 판사 토레스와 에스이씨와 테라폼 랩스 판사 제드 라코프 판사는 토큰 자체가 증권은 아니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즉 판매 방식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판례가 만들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 에스이씨 입장에서도 사월 정식 판결에서 항소하기란 어려울 것이며, 추가적으로 코인베이스와의 소송에서 코인베이스가 승소를 이뤄낸다면 다른 알트코인들도 같은 법적 판결을 만들고 판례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더더욱 에스이씨는 항소하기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법적 승소 가능성은 더더욱 줄어드는 셈입니다. 즉 사월이면 리플은 폭발적인 랠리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건데, 현재 리플은 상단 지지선을 모두 깨고 내려와 준 부분이고, 이전에 강력했던 저항 라인 여기 칠백삼십 원대를 새롭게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를 이탈하는 신호가 나타난 부분인데요. 새로운 여기 하단 라인에서 새로운 지지를 형성할지 아니면 추가 반등을 만들어줄지 아니면 더 추가 하락 가능성을 만들어줄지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되고요. 내일 날짜 파월 의장 연설이 지금 매파적으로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은 더 열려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여기에서 그냥 들어가지 마시고 그 하단 라인 어디까지 내려갔는지 그 저점을 확인하고 우리는 안전하게 매수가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 혹시라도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도 언제 어떻게 추가 매수를 잡고 들어가셔야 되는지 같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리플은 전량 매수 아니죠. 부분적으로 계속해서 매집해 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큰 폭으로 하방 압력 받는 부분이 더 추가적으로 나와준다라고 하면 그 해당 라인을 이탈하는 신호 확인하고 비중 축소해 드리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저점일 때마다 추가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안전한 시드를 확보해 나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매매 대응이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리플은 지금 올해 안에 강세를 전망하는 만큼 저점에서 물량을 더욱더 많이 모아갈수록 지금 현재 다른 코인들은 이미 많이 올라와 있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리플은 완벽한 저점 구간에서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우리는 이런 저점 구간이 왔을 때 더 많은 물량을 모아갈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서 조금만 인내심을 가지고 대응해 나가신다면 다른 어떤 코인들보다 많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숫자 영 번 보내주시거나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리플 실시간 매매 대응 자료뿐만 아니라 장기, 단기 포트폴리오를 모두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